선취업후진학, 전문 인재 양성, 최강 교수진, 대박 장학금. 이게 무슨 얘기냐고? 바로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의 얘기지. 더 알고 싶어? 오케이. 따라와. 누구나 꿈이 있지. 그 꿈엔 순서가 없어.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야. 그 꿈을 어떻게 이룰 수 있냐가 중요한 거야. 네가 준비만 되어 있다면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은 너의 꿈에 날개를 달아줄 거야. 어떻게? 이렇게 다양한 학과로 너의 꿈을 선택할 수 있어. 게다가 최강 교수님들이 너의 머리에 전문 지식을 마구마구 넣어줄 테니까 넌 그냥 부지런하게 쫓아오기만 하면 돼. 어이, 너 뭘 고민하고 있어? 돈? 머니? 장학금 30%, 장학금 50% 어때? 죽이지. 너무 고민하지 마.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은 우수한 행정서비스와 시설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니까 네가 학습할 최상의 환경을 만들어줄 거야. 넌 그냥 공부만 해. 이제 알겠지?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. 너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곳. 너의 미래를 도전할 수 있는 곳. 이제 너의 차례야.